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하양읍 서사리에 위치한 우수한 입지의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환성사 골에서 흘러내린 물이 서사지에서 모였다 흐르는 계곡 서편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총 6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잡종지 2필지 3,858㎡, 전으로 사용 중인 답 3필지 3,060㎡, 진입로로 사용되는 도로 1필지 184㎡, 총 면적 7,102㎡, 약 2,148평으로 6개 필지는 서로 연접해 있어 개발 효율성이 높습니다. 토지 서쪽으로는 환성로가 지나며 노폭 약 5m 내외로 전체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어 차량 교행이 무난합니다. 또한 토지로의 진입로는 경사로이지만 구거와 일부 지번을 포함하여 폭 6m 이상을 콘크리트 포장하여 차량 출입이 원활합니다. 동쪽에는 소하천이 흐르고 있으며, 하천과 접한 부분에는 자연석으로 견고하게 옹벽이 쌓여 있어 홍수나 토사 유출에 대한 우려가 적습니다. 해당 토지는 진입로보다 낮고 하천보다는 높아 안정적인 지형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물건 1km 이내에 4차로인 도로가 있고 3km 이내에 국도 4호선, 경산지식산업지구, 하양읍 행정복지센터, 구호역, 하양역이 있고 6km 이내 경산 IC, 7km 이내 청통 와촌 IC가 있으며 부호리에서 서사리를 거쳐 지식산업단지로 이어지는 도로가 곧 완공될 예정이어서 차량 접근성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토지는 산으로 둘러싸인 청정 계곡지에 위치해 공기가 맑고 조용한 입지이며, 전 필지가 계획관리지역 및 성장관리계획구역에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진입도로, 배수, 평탄 작업 등 모두 잘 갖춰져 있는 해당 물건의 희망 거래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입지, 접근성, 환경 모두를 갖춘 매력적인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